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트니스 올공 퍼스널 트레이너 라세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단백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단백질이란 무엇이고 단백질의 종류는 무엇이 있으며 단백질을 우리가 적게 먹고 많이 먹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그리고 단백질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섭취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단백질은 이제 복잡한 화학적 구조물이며 탄소, 수소, 산소, 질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은 단백질의 큰 분자는 최종적으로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우리 몸속에서 사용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신체 구조를 형성하는 영양소이기도 하고 다양한 대사작용을 합니다. 외부 감염에 맞서 싸우는 항체, 우리 몸의 항상성을 지키는 호르몬, 물질 대사에 관여하는 효소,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의 혈색소를 만드는 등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가 먹은 뒤 사용하고 따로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여분의 단백질은 포도당, 중성지방으로 전환시켜 저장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많은 아미노산이 펩티드 결합을 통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단백질의 종류는 무엇이 있느냐? 단백질은 이제 필수 아미노산이랑 비필수 아미노산이 존재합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신체 내에서 만들 수 없는 9가지 아미노산을 말하고, 비필수 아미노산은 11가지는 신체 내에서 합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필수 아미노산은 음식을 통해서만 섭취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점은 인체 내에서 단백질을 합성하기 위해서는 위 20개의 아미노산이 모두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한 가지만 없어도 단백질 합성이 어렵게 되죠. 그렇다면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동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라고도 불리며 신체 내 필요한 아미노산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육류, 생선, 우유, 계란 등을 포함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 몇 가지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곡류는 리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한 경우가 많고 콩류에는 메티오닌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두 단백질의 품질의 차이가 난다는 점이 아니기에 골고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물성 단백질의 경우 우리가 하나만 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보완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콩에 메티오닌이 부족하다면 토마토, 시금치 등으로 메티오닌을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두의 경우에는 무려 40%라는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기에 많은 양의 단백질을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동물성 단백질의 경우 섭취 시 코발라민이라는 비타민, BA류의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비타민 D, DH, 아연 등 식물성 단백질에서 얻기 어려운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있으나 과다 섭취 시 콜레스테롤, 혈압, 지방 수치도 함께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각각의 단백질은 모두 장단점이 있으므로 골고루 섭취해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단백질이 이제 부족하게 섭취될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단백질이 신체 내에서 하는 역할이 많기 때문에 일단 부족하게 되면 많은 문제점이 생깁니다. 일단 신체 내 구조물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근육 저하증이 올 수도 있고 단백질 내 케라틴의 부족으로 손발톱이 갈라지거나 모발이 가늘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몸이 쇠약해지거나 피로하고 면역력 저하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호르몬, 항체, 효소 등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인슐린, 아드레날린, 갑상선 호르몬 등 다양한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호르몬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신체 대사에 문제가 생기고 물질 대사에 중요한 효소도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항체 또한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당연히 면역력도 저하가 되겠죠. 그리고 뇌의 신경세포 또한 줄어들고 뇌 활동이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단백질의 부족은 신체 전반에 걸쳐 많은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단백질의 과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즘 시대에는 단백질의 부족보다는 이제 과잉되는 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단백질은 기본적으로 섭취 시 질소를 분해하여 질소 노폐물을 생성하기 때문에 이것은 걸러주는 간과 신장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간과 신장이 고장날 수가 있고 병에 걸릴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요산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관절, 인대 등의 이것들이 달라붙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통풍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장기들의 문제가 생기면 피로해지고 신경질적이 되기 때문에 이 또한 신체 전반적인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단백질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제지방량, 즉 체중에서 체지방을 뺀 양을 맞춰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또한 여러 가지 신체 반응이나 상황을 고려하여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어야 합니다. 때문에 사람마다 양이 다 다를 수밖에 없으며, 또 한 가지는 운동을 통해서 단백질 섭취를 늘릴 때에는 자신이 운동을 통해 제대로 근육의 상처를 발생시켰는가가 중요합니다. 우리 근육은 무조건 무겁게 많이 든다고 성장하는 것이 아닌 목표로 하는 근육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과부하를 줄 때 상처가 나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날씨가 이제 많이 풀렸습니다. 운동도 중요하고 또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피트니스 올공 퍼스널 트레이너 라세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